저는 오늘 강의를 맡은 법률사무소 세로 대표 박예준 변호사, 세무사, 공인회계사, 공인중개사입니다. 사람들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재산관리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평생 동안 고민해야 되는 문제인데, 재산관리에 있어서는 얼마를 버느냐도 중요하지만 얼마를 쓰느냐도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제 비용 중에서, 사람들이 쓰는 비용 중에서 세금이 사실은 전체 비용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사람들은 쉽게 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세법에 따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아니냐, 내가 별도로 고민할 수 있는 거 아니지 않느냐 라고 해서 쉽게 특별히 고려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금은 사실 각종 세법에 따라서 미리 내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얼마를 낼 수 있는지를 추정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준비만 확실히 한다면 내가 정확히 예측하고 아낄 수 있는 부분을 아끼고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줄일 수 있는 가장 통제 가능한 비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납세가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이 국민들의 당연한 의무인 것처럼 반대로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것 역시 국민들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래서 그 적극적으로 세법과 관련된 그 고민을 하여서 비용 중에 중요한 비용인 세금을 이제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강의를 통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절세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세금은 납세 의무자인 국민들이 자진해서 세금 금액을 계산을 하고 납부 시점을 알아서 파악을 한 다음 자기가 자진해서 정부에다가 납부를 해야 되는, 법률 용어로 말하면 신고 납부 방식의 세금입니다. 물론 재산세처럼 국민들이 가만히 있더라도 과세관청에서 고지서를 만들어서 보내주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듯이 부과고지, 즉 재산세처럼 가만히 있더라도 정부에서 세금을 걷어가는 것이 예외적인 케이스고, 이제 그 자진해서 신고 납부하는 것이 그 원칙인 이제 세금, 세금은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러면 과세관청은 도대체 뭐하는 기관이냐라는 의문이 생기실 수 있는데, 과세관청, 뭐 국세청이나 지방자치단체는 국민들이 신고 납부한 세금을 보고 그 자료를 검토를 해서 만약에 국민들이 적게 신고했다거나 잘못 신고했다거나 뭐 누락한 부분이 있다거나 일부러 숨긴 부분이 있다거나 하는 등의 의심이 들면 각 국민들에게 연락을 해서 뭐 잘못된 것 같다, 추가로 더 내라, 혹은 관련 자료를 소명을 해라, 이제 이런 절차를 밟는, 그러니까 사후적으로 검토를 해서 추징을 하는 기관인 것이지, 세금의 납부는 국민들이 알아서 각자 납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그 국민들이 일상적으로 만나는 세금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이제 특정한 거래를 하였을 때 거래 금액의 몇 퍼센트를 곱해서 내는 세금이 있습니다. 뭐 흔히 만날, 흔히 보는 세금으로는 뭐 부가가치세나 취득세 등이 이와 관련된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물건을 백만 원씩 샀다고 하면 십만 원의 세금을 더 붙여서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 것처럼 이제 요렇게 거래 금액에 일정액을 붙는 것을 이제 거래세라고 하고, 또 한, 또 한 종류의 세금은 국민들이 특정한 기간, 보통은 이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이 기간 동안 벌어들인 이익에 대해서 몇 퍼센트의 세금을 내라 라고 하는 이제 이익세가 있습니다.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취득세, 부가가치세 등이 거래세가 되는 것이고, 소득세, 법인세 등이 이제 이익세가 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거래세나 이익세 모두 국민이 알아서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데, 이 세금 금액이 맞다, 그리고 내가 이익 금액을 제대로 계산했다, 잘못한 게 없다라는 것을 이제 세무서에 입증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입증하는 서류가 결국은 이제 증빙이라고 부르는 서류들이 되겠습니다. 증빙이라는 서류들은 뭐 쉽게 말해서 내가 돈을 지출을 하고 돈을 지급을 했을 때 그 돈을 누구에게, 언제, 왜, 얼마를 지급했다라는 것을 이제 입증하는 서류고, 이게 세법에 따라서 내가 인정을 받아야 되는 과세의 근거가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제 그 신고를 해야 되는 이제 거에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빙이라고 하시면 얼마인지를 이제 이런 걸 입증하기 위해서 증빙이라고 하면 이제 흔히 계약서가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계약에 따라서 언제 얼마를 낸다는 것이 있을 것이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돈을 보냈으니까 입금증이 있겠죠. 그리고 돈을 받은 사람은 이제 영수증 개념으로 얼마의 그 얼마를 내가 받았다, 어떤 이유로 받았다는 것을 이제 영수증 개념으로 지급하는 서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현재 지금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사업자들 간에 주고받는 세금 계산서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신용카드를 내면 주는 카드 영수증, 세 번째는 이제 현금을 했을 때 발행해주는 현금 영수증이 있고요. 과거에는 간이 영수증이라고 해서 작은 이제 구멍가게들을 가면 이렇게 생긴 그 약간 그 질 나쁜 종이에 적혀 있는 이제 임의로 적을 수 있는 영수증이 있었는데, 과거에는 이제 인정을 해줬는데 현재는 사실상 간이 영수증을 이제 증빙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간이 영수증은 이제 제외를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서류들 중에서 보시면 계약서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전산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금증은 당연히 거래금융기관에 들어가시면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금계산서, 현금영수증, 카드영수증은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언제 내가 누구로부터 얼마를 받았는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서류들입니다.
자, 이제 절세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거래세의 경우에는 과세 대상이 되는 거래 금액을 줄여야지만, 거래 금액 곱하기 얼마의 세금을 내기 때문에 거래 금액을 줄여야지만 이제 세금을 아낄 수 있는데, 거래 금액을 줄인다는 것이 뭐 거래 금액을 속인다거나 이면 계약서 쓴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특정 거래를 했을 때 이 중에서 얼마 얼마 어떤 어떤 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고 어떤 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세금을 내는 그 전체 지급한 금액 중에서 세금을 내지 않는 부분을 입증을 하여서 세금을 내는 금액을 이제 줄이는 방법으로 가야 되고, 그것은 줄일 수, 그렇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증빙을 통해서 이제 입증을 해야 됩니다. 거래세 중에 하나의 이제 취득세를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떤 건물을 지었다고 했을 때 건물의 건축비는 취득세를 내야 되는 비용이고, 인테리어 비용은 통상적으로 취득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건물을 지을 때는 그 한 명에게 인테리어 공사까지 다 마치라고 하지, 건물만 짓고 빠지세요, 새로운 인테리어 업자를 넣겠습니다 하는 경우는 사실상 잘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계약서를 쓸 때 쉽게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건축공사비가 십억이고 건, 그 인테리어비가 일억이라고 하면 쉽게 편하게 특정 업자에게 십일억에 계약서를 쓰고 이제 공사를 마치고 취득세 신고를 하러 갑니다. 그러면 그 납세자는 십일억 원에 대해서 취득세율, 뭐 보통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오 퍼센트, 십일억의 오 퍼센트에 대한 취득세를 납부하고 이제 건물을 등록을 시켜야 되는데, 조금 번거롭지만 건축공사, 같은 사람의 상대방으로 하더라도 건축공사 십억, 인테리어 공사 일억 이렇게 나누어서 계약을 했다라고 하면 십억에 대해서만 그 취득세를 곱해서 오 퍼센트를 내서 그 세금을 내면 되고, 일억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뭐 취득세를, 그러니까 계약서 하나 나눠 쓴 걸로만으로도 십 퍼센트의 세금을 줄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물론 법률에 보면 공사 내역을 보고 그 공사 내역 중에서 인테리어에 해당하는 부분은 별도로 이렇게 정산을 해서 세금을 안 낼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그것은 이제 엄연히 이론상 존재하는 것이고요. 계약서가 한 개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인테리어 공사만 별도로 발라서 절세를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거래세를 줄이는 데 있어서 이렇게 증빙을 잘 준비만 하면 그 서류 두 개 찍은 것, 두 개 만든 것만으로도 십 퍼센트의 세금을 아낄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이제 이익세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수익에서 비용을 빼는 겁니다. 제가 얼마를 벌었고요. 그 중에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얼마의 비용을 썼습니다. 따라서 제가 일 년 동안 얼마의 이익을 벌었습니다 라고 이제 신고가 되는 것인데, 그래서 그 이익에 대해서 몇 퍼센트의 세금을 곱해서 이제 이익세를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익을 줄이는 것은 과세당국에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일억의 이익을 벌었는데 일억을 이 아니라 구천만 원만 벌었습니다라고 세무서에 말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세무서는 당연히 저로부터 제가 일억을 벌었습니다라는 신고만 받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 돈을 준 사람으로부터 제가 누구누구에게 일억을 지급했습니다라는 서류를 같이 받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이것을 속인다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비용을 줄인다고 하는 것이 거짓말로 없는, 쓰지 않은 비용을 신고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쓴 비용을 증빙을 갖추어서 정확히 세무서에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비용을 인정을 받는 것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 특정 고객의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경우 당연히 부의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의금은 사업과 관련된 비용임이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런 증빙 없이 내가 세무서에다가 누구누구를 위해서 어떤 어떤 부의금을 냈습니다라고 아무리 주장한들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의자, 부고라고 하죠. 그 문자라든지 뭐 우편으로 된 게 있으면 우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첨부해서 그냥 첨부만 해놓으면 됩니다. 첨부를 하고 내가 십만 원을 냈습니다라는 기록만 보관하고 있으면 당연히 세무서에서 관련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고, 그렇게 되면 비용 금액이 늘었기 때문에 제가 벌어들인 이익은 줄었고요. 그래서 납부하는 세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을 이제 참고해서 보시면 결국은 절세의 가장 기본은 증빙을 잘 갖추고 정리하는 것입니다. 기본, 그러니까 절세 중에 기본 중에 기본이 결국은 증빙을 챙기는 것이고, 뭐 물론 증빙을 챙기기만 했다고 해서 내가 자동으로 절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증빙을 챙기지 않으면 절세를 시도할 수조차도 없습니다. 그래서 절세의 가장 기본은 내가 지출하는 비용에 관련돼서 혹은, 혹은 내가 수입하는 비용에 관련돼서 혹은 어떤 거래 금액에 관련돼서 세법에 부합하게 관련 증빙을 잘 갖추고 보관하고 있는 것이 이제 첫 번째 가장 하셔야 될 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제 과거에는 이걸 하기 위해서 일일이 뭐 전표를 만들고 그 뒤에다가 우편물을 갖다 붙, 우편물이나 증빙 서류들을 풀칠을 해서 갖다 붙이고 하는 불편함이 있었지만, 요즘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두 다 전산망에 다 있기 때문에 쉽게 그 또 쉬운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쉽게 이런 증빙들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절세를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증빙을 꼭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